내가 봤을 때는 한 번 딱 터지고 가면 될 것 같아. 아니다, 두 번 터지고 가면 딱 될 것 같거든? 아, 진짜 심란하다, 심란해 진짜. <laughs> 심란합니다. 아, 진짜 왜 그러는 걸까요? 심란합니다. 심란하네요. 그만하세요. 심란하다. <laughs> 그만해라. 재미없다. 그만하자. 그래, 그만하자. <laughs> 그만하자. 이제 요거까지 터지면 딱 25% 터지는 거잖아. 아, 진짜 미치겠다 진짜. 쓰레기들아! 쓰레기들아! 자, 가보도록 할게요. 431로 해야겠다. 431로. 자, 벤제마 6진 118짜리 6진이고요. 붙으면은 1118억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근데 터져도 난 버릴 생각이라 가지고 터지면 버릴 생각이거든. 그래가지고 별 생각이 없어. 터졌네. 터졌네. 에라이. 야, 기왕 터지는 거 3진까지 가라. 나는 이제 너랑 게임 안 할란다. 가라! 6진을 주든가 3진을 가든가. <laughs>